자, 요거를 한번 보세요. 선생님이 지금 좀 전에 녹화를 하다가 중간에 갑자기 뭐 일이 생겨가지고 끊어졌었는데, 자, 보세요. In order to prevent hacking, 해킹을 피하기 위해서 뭐 하는 것이 it to 가주어 진주어. 그렇죠. 뭐 하는 게 나을지도 모른다라고 해서 이 would가 어떻게 보면 가정의 상황인 거예요. 그렇죠? 뭐 하는 것이 이 to부정사의 주어가 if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야. 뭐 한다면 더 나을 것이다. 그래서 요거를 여러 가지로 우리가 바꿀 수 있는데 문장 전환이 가능한데, 자, 일단 해석부터 먼저 하고요. It would be more effective. 더 효과적일 것이다. 뭐 하는 것이? Have greater transparency. 더 큰 투명성, 더 나은 투명성을 갖는 것이 AI 시스템에서. 자, 근데 왜 그렇게 하는 거야? 목적 부사절. 전문가들이 쉽게 면밀하게 조사, 연구 조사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리고 and. 요거 and가 빠져 있어요. 요거는 이 문제 자체, 문장 자체가 오류예요. 근데 여러분들 학교에서 나눠준 프린터에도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일단 오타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and identify. 요 두 가지를 쉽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야. 그 잠재적인 취약성을 확인하고 식별하는 것을 쉽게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자, 요거를 바꿀 때 요 앞에 부분을 바꿀 수가 있고요. 첫 번째로 아마 요 앞에 부분을 문장 전환 시키는 것이 조금 더 어려운 부분일 거예요. 그리고 요 뒤에 부분, 요 so that 구문을 바꾸는 거. 왜 그러냐면은 <clears throat> 요 문장 앞에 있는 주절이 주어가 진짜 주어가 to have greater transparency란 말이에요. 근데 so that이 이끄는 문장의 주어는 experts야. 근데 요거를 so that이라고 하는 접속사를 쓰면 뒤에 완전한 주어 동사 형태의 문장 구조를 쓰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이걸 만약에 요렇게 쓰라고 한다면은 in order that이나 요거는 이제 so that이나 in order that이나 똑같은 거니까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어. 근데 공통점은 둘 다 접속사이기 때문에 주어 동사를 갖다가 뒤에다가 쓰면 되는데 이거를 문장 전환을 시켜서 in order to로 써라. 그럼 이거는 더 이상 접속사가 아니라 to가 이끄는 구예요. 구. 접속사는 문장을 이끄는 절인데, 부사절인데 얘는 부사 역할을 하는 구예요. 주어가 없이 행위나 동작만 갖다가 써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주어 동사가 전부가 아니라 동사가 이끄는 동사 목적어 보어만 써서 표현을 해야 되는데 주절의 주어랑 같으면 얘를 생략해도 상관이 없어. 근데 주절의 주어랑 다르잖아요. 그럼 얘를 어떻게든지 표현을 해줘야 되는데 그거를 요 to부정사 앞에다가 for 플러스 목적격 형태로 의미상의 주어로서 써줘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이렇게 다시 쓴다면은 so that을 in order to 하고서 to 다음에 요 could easily examine them and identify potential weaknesses 이렇게 쓰라는 얘기예요. 근데 요 앞에다가 뭘 갖다 쓴다고요? For plus for experts 이렇게 써야 되겠죠. 이렇게 쓰면 문장 전환이 하나가 끝나는 거예요. In order for experts to easily examine them and identify potential weaknesses 이렇게 쓰면 된다. That이 주어지는 게 아니라 to가 주어진다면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요. for하고 to가 주어진다면. 자, 근데 요거는 그렇다 치고 저 앞에 있는 it would be more effective는요. 가정법의 또 다른 상황이에요. 자, 여러분들은 어렵겠지만 자, 요거 시험에 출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It would be more effective to have greater transparency in AI system. 자, 요 문장을 갖다가 어떻게 바꾸라고 하냐면 if절을 이용해 가정법 if를 사용해서 다시 쓰시오. 어떻게 쓸 거예요? 실제로 이런 문제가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주절과 if절을 찾아내야 되겠죠. 주절은 뭐가 it will be more effective예요. 그리고 이 to부정사에 해당하는 진짜 주어가 사실 if절로 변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쓸게요. 만약에 <clears throat> 요 have라고 하는 갖는 게 주체가 우리겠죠. 우리가 이 AI 시스템에서의 투명성을 확보하는 거니까 if we have greater transparency in AI, AI에서 우리가 투명성을 더 갖게 된다면 그러면 이 상황이 would be more effective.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주의해야 될 거는 요 앞에 있는 문장에서 it to는 가주어 진주어였지만 이 to부정사의 주어 to부정사 자체가 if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to부정사의 내용 자체를 if가 이끄는 뭐 주어 동사 형태의 문장으로서, 가정법의 문장으로서 써주고 그리고 나면은 요 it은 상황이나 상황이 더 나아질 거다, 상황이 더 효과적이 될 거다라고 하는 상황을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로 바뀌는 거야, 사실. 저 앞에 있는 it이랑 똑같은 it은 아니야. 얘랑은 다른 it이에요. 그렇죠? it to 가주어 진주어를 그냥 내용만, 그냥 해석만 딱 맞게끔 문장을 전환시킨 거라서 똑같은 용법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위에 있는 문장과 아래에 있는 문장이 전환이 됐지만 같은 의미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상황이 더 효과적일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바꾸는 거를 연습해야 돼. 이렇게. 실제로 이런 문제가 2년 전에 나왔어요. 가정법에 대해서. 그래서 요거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요거는 모두가 다 같이 볼게요.